오늘은 세종시의 수학학원을 찍어 먹어보겠다.
네, 유리 학생 반갑습니다. 아, 네, 고등학교 1학년 수학 문제를 마지막으로 본 게 어느 정도 전이죠?
안녕하세요. 너무 까마득한데 한 6년 전? 네.
그러면 거의 기억이 남아있지 않지 않나요?
어, 기억 삭제 수준이에요.
그쵸? 세종에서 고등학교를 나오셨죠?
어, 맞아요. 저 고운고 나왔어요.
고운고 다니실 때 굉장히 유명하셨을 것 같은데.
어, 고운고요?
네.
어, 좀 유명했던 것 같기도 하고.
중학교 때까지는 실수를 배우잖아요. 실수.
실수.
이제 실제로 존재하는 수, 실수를 배우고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배우는 수의 단위거든요.
음.
수가 확장되는 개념인데 그게 뭐였죠? 제가 수로 끝나고 앞에 두 글자입니다. 실수보다 더 넓은 범위의 수.
실수보다 더 넓은 범위의 수요?
네. 그, 아, 복소수라는 걸 배우게 되거든요.
아, 저 기억 안 나는데. 아,
중학교 때까지는 실수의 범위에 대해서 배웠다면 그 다음에 허수라는 게 추가가 되면서 전체 범위가 복소수의 범위로 확장되게 돼요.
네.
어떤 것까지가 실수고 어떤 것까지가 허수고. 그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 제곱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두 번 곱하게 된다는 거죠.
네.
두 번 곱하면 0 또는 양수가 돼요.
네. 영 또는 양수.
그러면 제가 문제를 내볼게요. 그러면 실수의 특징이 제곱했을 때 0 또는 양수가 되면 허수는 제곱했을 때 뭐가 될까요?
양수가 아닌,
그렇죠. 어떤 수를 똑같은 수를 두 번 곱했을 때 이게 음수가 된다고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음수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요. Imaginary number. 그러니까 뭐냐면 상상 속의 수.
네.
그 imaginary number의 맨 앞 글자 알파벳이 뭘까요?
I죠?
정확합니다.
네.
잘하시네요. 그 앞글자를 따서 i라고 합니다.
음,
요거에 대한 정의는 두 번 곱했을 때 3이 되는 수를 말해요.
음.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1은 뭘까요? 이 정의대로 간다면?
두 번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나요?
맞습니다. i를 루트 마이너스 1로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처음으로 해야 되는 풀이는 뭘까요?
일단 1 마이너스 3i 먼저 하고 2i를 더 해야 되나요?
네네. 아, 진짜 이거 박수, 박, 박수인데?
박수요?
네.
일단 쳐볼게요.
수학에서 <laughs> 괄호가 쳐졌다는 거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을 하라는 뜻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런데 실수와 허수는 기본적으로 실제로 존재하는 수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이기 때문에 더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괄호 안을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덧셈에 대해서는 결합법칙 성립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거를 1, 1 플러스 마이너스 3i 플러스 2i라고 바꿔주는 거예요.
어, 그렇게 바꿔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덧셈에 대해서는 괄호를 여기에서 여기로 이렇게 바꿔줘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음,
2i부터 루트로 나타내 볼까요, 한번? 그럼 어떻게 될까요? i가 루트 마이너스 1이니까 2i는 그렇죠.
2루트 마이너스 1,
2루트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3i는 뭐로 바꿀 수 있을까요?
마이너스 3루트, 아니, 마이너스 1.
그렇죠. 마이너스 3루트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근데 아마 다 알 건데 중학교 때 배울 때 루트 2랑 루트 2를 더하면 뭐가 됐죠? 이때는 루트, 루트 2가 두 개 있다는 뜻으로 2루트 2가 돼요.
2루트 2, 음,
그러면 마이너스 3루트 마이너스 1과 2루트 마이너스 2를 더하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뭐를 대입할 수 있을까요?
I.
i를 대입한다면 그러면은 답은 1-i가 되면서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됩니다.
3번.
고1이었다면 다녀보실 생각이 있으셨을까요?
고1이었.
없으셨을까요?
좀 더 풀어봐야 알 것 같아요.
제발 네. 다음 문제까지 풀어보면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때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어, 근데 저도 질문 있어요.
아, 좋습니다. 네.
왜 강한 학원인지. 네, 저는 눈물이 많아서 이 학원 오면 강해질 수 있나 이런 생각했거든요.
아, 학원 이름. 아, 네네. 네. 저희는 성적이 강해지는 학원.